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일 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 온 국민 중에 단 한 사람, 내란수괴 피고인 윤석열을 위해서 법원과 검찰이 보여준 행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철저히 한 사람만을 위해 형사사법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모습을 국민들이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헌재에서 파면 결정이 늦어지는 짐작되는 사유로 절차적 정당성을 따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형사사법 시스템의 운영에 절차적 정당성을 따지는 그러한 상황에서 심우정 검찰총장은 즉 즉시항고 포기서라는 중대한 서류가 법원에 접수된 바가 없는데 내란수괴 피고인 윤석열을 풀어주느라 급급했습니다. 이러한 절차적 정당성에 큰 흠결이 있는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저희 단체에서는 검찰총장 심우정을 법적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법원에 즉시항고 포기서가 제출도 안 됐는데 내란수괴 피고인 석방 지휘한 심우정은 내란 공범 자백한 것인가? 공수처는 김성훈 영장 사 회 반려한 것도 모자라 윤석열의 불법적 석방을 지휘하고 도주를 원조한 심우정 엄단하라. 결국 피고발인 심우정은 단 한 번도 위헌 결정을 받은 적이 없고 검찰 스스로도 일관되게 즉시항고하여 재구속된 사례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윤석열 구속취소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만 위헌성이 있다는 거짓 주장으로 부하 검사들의 정당한 즉시항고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것은 물론 즉시항고 포기서가 아직 법원에 제출되지 않아 즉시항고 포기의 법적 효력이 발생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석방 지휘를 강행하는 것은 물론 불법적임에도 법무부 교정공무원 등이 마치 합법적인 석방 지휘인 양 믿도록 속여 내란수괴 피고인 윤석열의 구속 유지라는 정당한 공무집행을 심대하게 방해하였으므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백사십칠 조 도주원조죄는 법률에 의해 구금된 자를 탈취하거나 도주하게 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로 탈취의 수단과 방법을 불문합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심우정은 검찰총장의 직무권한을 함부로 남용하여 즉시항고 포기서가 아직 당해 법원에 제출되지 않아 즉시항고 포기의 법적 효력이 미처 발생하지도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불법적인 석방지휘를 강행하도록 부하검사에게 지시하여 서울구치소 등 법무부 소속 교정공무원 등이 검사의 불법적인 석방지휘서를 적법하다고 믿게 속여 내란수괴 피고인 윤석열을 석방하게 만듦으로써 법률에 의해 구금되어 석방되면 안 되는 수용자의 탈옥과 도주를 원조하도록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으므로 직권남용 및 도주 원조죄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어, 한 가지 어, 국민과 언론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저희 단체와 야오당이 심우정 검찰총장을 어, 이러한 구속 취소, 윤석열 일 인을 위한 이런 즉시항고 포기에 관하여 직권남용 그리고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저희 단체에서 김성훈 경호처장에 대한 영장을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사 회 반려한 부분에 대해서 역시 직무유기, 직권남용으로 심우정 검찰총장을 고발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금일 고발까지 최근 들어 세 번의 고발이 있었습니다. 공수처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어떠한 성역도 없이 이 검찰총장의 법 앞의 평등을 붕괴시키는 이러한 직권남용, 직무유기 행위 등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하고 즉각 수사에 착수하여 어, 엄단해 주기를 국민과 함께 강력히 공수처에 촉구합니다.